100년이 넘는 역사를 이어온 호텔이 서울에 있다면 믿으실까요? 1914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역사를 간직하며 유구한 전통만큼 품격 있는 서비스와 세련된 시설을 자랑하는 오늘의 90초 호캉스의 주인공 웨스틴 조선 서울에 체크인 해보겠습니다. 체크인을 하자마자 곧바로 올라가 본 객실 주니어 스위트입니다. 짐도 풀기 전에 유명 침대 회사인 시몬스사와 함께 제작한 침대 헤븐리 베드에 몸을 맡겨보세요. 이름처럼 천국이 따로 없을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화려한 대리석으로 장식되어 있는 욕실은 마음을 더욱더 풍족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객실에서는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special view, 문화유산 환구단을 내려다볼 수도 있습니다. 웨스틴 조선 서울에 가면 꼭 들려야 할 곳이 두 곳이 있는데요. 첫 번째 place는 바로 조선델리입니다. 100년의 노하우가 담겨있는 베이커리인 조선델리에서 멋진 케이크와 함께 눈과 입이 즐거워지는 경험을 해보세요. 두 번째 place는 서울 3대 뷔페로 알려져 있는 아리아입니다. 아름다운 클래식 선율과 함께 10여 개의 live cooking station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깊은 풍미가 담긴 해산물, 그리고 셰프의 손길이 닿은 스테이크는 보기만 해도 침이 고입니다. 종류도 퀄리티도 역시나 훌륭한 아리아 뷔페, 괜히 매니아층이 생기는 게 아니네요. 마음이 뻥 뚫리는 천장 통유리가 있는 이곳은 바로 수영장입니다. 낮에는 자연 채광이 번지고 밤에는 달빛 아래에서 수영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썬베드와 함께 위치한 자쿠지에서 하루를 여유롭게 마무리하시면 잡념도 피곤도 싹 달아나겠죠. 지금까지 오랜 100년의 전통, 그래서 기품이 있었던 오늘의 90초 호캉스 웨스틴 조선 서울이었습니다.